저희 가장 싫어하는 동네죠. 지역 카페도 마찬가지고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하죠. 왜냐면 이 지역에서 과거에 허위 매물 신고가 엄청나게 나왔는데 그 중에 92%가 반려가 됐다. 왜? 가격 띄우려고 담합해놓고 정상 매물을 허위 매물인 것처럼 신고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깠더니 엄청 욕하죠. 저희가 맨 처음에 영상 올렸을 때는 오면 칼 맞을 준비해라 이런 이야기까지 했던 동네인데 어디예요? 동탄입니다. 지금 동탄이 다시 뜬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 뭐 때문에? 트램 27년 개통한다고. 근데 25년에 들어오는 공급, 23년에 들어오는 공급은 한참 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집값에 영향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트램은 27년에 들어온다는데 왜 벌써부터 집값이 뛸까요? 엄청 뛸 거라고 이야기하죠. 아유, 동탄에 트램도 들어오고. 근데 동탄 트램 얘기 언제 됐어요? 거의 뭐 초창기부터 계속 이야기 됐었죠. 저희 뭐 방송 시작할 때도 이미 동탄 트램 얘기는 계속 돌고 있었고, 이걸 가지고 지금 뜬다고 그래요? 게다가 동탄 트램에서 평균 35분대라고 하는데 트램역에서 시작해서 타자마자 시간 재기 시작했을 때 35분이라는 거죠. 그것도 역까지 도착하지만. 그렇다면 걷는 시간, 기다리는 시간 뭐 다 생각하면은 1시간은 가볍게 넘는다는 이야기죠. 거기다 2027년 개통이에요. 초에 개통한다고 해서 5년 조금 넘게 남았다고 칩시다. 5년이나 남았는데 지금 추진하는 공급 정책들은 빨라야 뭐 3에서 5년 걸리니까 공급 부족이라 집값 계속 오른다 하면서 5년 이상 걸리는 트램이 들어옴으로 집값이 오릅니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으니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잔치 분위기. 지금도 굉장히 거품입니다. 동탄이 무슨 10억이 넘어가고 15억이 넘어가고 그래요. 동탄이 지금 뭐 테크노밸리가 엄청나게 조성이 잘 되어 있다, 그래서 자족 도시로서의 기능을 확실히 하고 있다, 그런 상황 아니죠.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거기다가 트램 타고 GTX 타고 혹은 SRT 타고 서울 가가지고 또 거기서 서울 지하철 갈아타고 환승은 확실히 돼요. 가격은 얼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통 호재라고 해서 무조건 오르는 거 말이 돼요? 긍정적인 영향은 있겠죠. 그런데 교통 호재가 들어오기 전부터 가격을 그렇게 올려놓고서 교통 호재가 들어오니까 또 오른다. 그런데 그렇게 올려놓은 가격 중에서 교통호재 이야기 이미 했었죠. GTX 들어오고 테크노밸리 들어오고 트램 들어오고 SRT 들어오고 그래서 동탄이 가격이 오른다 해가지고 신도시 개발된다. 동탄 신도시가 가격이 오른 이유 뭐예요? 초창기에 그냥 신도시니까 무조건? 아니죠. 이런 신도시를 만들면서 기반 시설들을 만든다고 해서 가격을 비싸게 올려놓은 거죠. 그런데 이제 와서 또 착공계획 나왔고 준공계획 나왔다. 그러니까 또 올랐다는 거예요. 지금 언론에서 어떻게 띄우고 있느냐? 지금 뭐 트램이니까 트램으로 예시를 듭시다. 트램을 개발하겠다고 했다.
트램 개발하면은 가격 올리고, 보류되면 떨어진다는 얘기 안 하죠. 그러다가 재개됐다 하면 또 띄우고, 그러다가 또 늦춰진다, 떨어진다는 얘기 안 하고 또 가만히 그래도 무슨 호재로 뜰 것이다. 그러다가 또 재개되면은 또 띄우고, 뭔 놈의 교통이 멈췄다 재개하고 멈췄다 재개하고 하면은 점점 더 늦어지는데 그럴 때마다 집값을 더 띄운다는 게 말이 돼요? 동탄도 똑같다. 폭풍 민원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뭐 물론 여기 사는 사람들이야 조속한 승인, 조속한 개발, 뭐 장기적으로 실거주 하실 분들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상황에 따라서 본인들한테 뭐 공사가 들어온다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김포공항이 들어오면은 호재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근처에 비행기 소리 날아가는 거 굉장히 피해보죠. 그런 분들은 반대하실 수도 있죠. 병점에서 왜 반대하겠어요? 착공하고 뭐 하는 동안에 불편하신 분들 분명히 있죠. 그런 분들 반대할 수 있죠. 그런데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면서 뭐 전부 반대하겠다 싸움 내고 있고, 여기 와가지고 다 같이 폭풍 민원하자, 반대하면 똑같이 하면서 갚아주자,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이 과연 실수요들이냐. 동탄은 서울보다 더 뜰 것이다 이야기해서 가격 띄워놓고서 팔고서 서울로 갈아타게 하려는 사람들이지. 교통 호재 또 호재예요? 아니 취소됐다 인제 재개되는데 왜 호재예요? 트램이 이번에 발표가 되었다. 그 전까지 동탄에 올 생각이 없었는데 트램이 이번에 처음으로 계획돼서 발표되었고 27년까지 들어오기로 했다. 물론 그러면 호재죠. 그런데 초창기부터 트램 들어온다고 계속 이야기했다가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인제 와서 착공 들어가고 인제 와서 준공계획 잡혔는데 이게 다시 호재라고 말이 되냐. 그러면서 아니 근데 15억에 육박하는 거 트램 들어온다고 해서 올랐던 거예요? 그 전에 띄워놓은 거 아니에요? 갑자기 뭐 트램 들어온다고 해서 12억에서 15억으로 뭐 껑충 뛴 거예요? 5천만 원 뛰었다는 거 그 전까지 다른 걸로 띄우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8월 트램 계획 언제 발표됐어요? 지난달 12일 최근에 발표된 트램 고시로 인해서 올랐다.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든 교통호재는 다 집값을 띄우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다. 과거 자료까지 끌어와서. 자, 거래 현황 보면 어떻습니까? 계속 올리고 있죠. 주구장창 올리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쭉 떨어지다가 최근에 좀 생겨나고 있죠. 또 마찬가지로 계속 이렇게 뜨고 있는데 지금 이만큼의 엄청난 거품이다. 가격이 거품이다 라는 건 실수요 기준으로 보셔야 되죠. 실수요들한테 합당한 가격이에요. 저 가격에 준신축인데 동탄보다 교통 훨씬 더 좋고 가격도 저렴하죠. 서울 지하철 같은 경우 저렴한 단지 훨씬 많죠. 당연한 가격인 것처럼 말하고 있다. 경기도 가격이 지금 막 엄청나게 올린다고 하고 있고 동탄 그래서 끌어올리고 있죠. 갭이 얼마예요? 갭이 8억인데 이게 정상적인 가격이에요? 실수요가 만약에 엄청나게 받쳐주고 있으면은 보통 14억, 10억 하는데 뭐 재건축 아파트도 아니고 무슨 5억, 6억 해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가격이다. SRT 볼까요? 동탄에서 수서까지 소요시간 16분 엄청 빨리 갑니다 이야기하는데 SRT 무슨 노선 이용한다고 그랬어요? GTX 노선 이용한다고 그랬죠. GTX 노선 이용하는데 어른 7,400원.
왕복 14,800원 곱하기 주 5일째로 치고 한 21일 정도 출근한다고 칩시다. 15,000원 계산하고 31만 5천 정도 나오죠. 대략. 교통비만 이만큼 든다. 정상적이에요? 교통이 그러면 용이하고 출퇴근하기 좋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런데 이 SRT 노선을 뭐가 같이 이용한다? GTX가. 그렇다면 GTX 가격도 저렴해지더라도 큰 차이 안 난다는 거죠. 그렇다면 출퇴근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이런 거 개발해봤자 동탄에서 수서까지 가는데 출퇴근 시간에 이용자가 많지 않다. 그렇다면 GTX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여기 수서보다 더 위쪽 이쪽으로 출근하는데 동탄 와서 이 비싼 가격에 살겠어요? 그렇다면 요 위쪽에 저쪽도 물론 거품 꼈죠. 동탄에 비해선 저렴한 양주 의정부 가서 어차피 가격 똑같이 드는데 실수요들이라면 통근 월 30만원 이야기 나오죠. 할인권 나오면 수천만원 매진. GTX-A도 예상요금 3,500원인데 개통때는 더 오를 수도 있다. 거기다가 여기서 만약에 갈아타고 하면은 더 들어가는 거고, 지각이라도 한번 해봐요. 늦잠이라도 잡아. 택시비 한번 내려면 죽어나는 거죠. 교통비로만 이만큼 지출하고 있다. 그렇다고 엄청 빨라요? 지금 마리아 14분인데 갈아타고 이거 저거 하면은 서울 웬만한 지역보다 가깝다고 볼 수 없죠. 거기다가 급행열차는 자주 오냐. 시간 맞춰야 되죠. 한번 놓치면 큰일 나죠. 그런데도 저 가격이다. 와서 안 살아봐서 모른다고, 맨날 임장 안 다녀봐서 모른다고 그런 이야기 하기 전에 저기를 15억이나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어요? 동탄이 더럽게 못 살고 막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14억 15억의 가치를 하느냐. 그런 와중에도 또 이러고 있습니다. 화성시 계속 띄우고 있죠. 다 동탄 중심으로 올리는 건 아니겠죠. 물론 갭투기도 많이 들어가겠죠. 1억 미만 갭투기 동탄 외지역으로. 그 다음에 신도시 발표 났다고 하면은 공급 들어온다는 건데 그러면은 뭐 또 호재 들어온다고 올린다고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띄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자, 법인 거래량 어때요? 이런 식으로 띄워놓고서 법인들 열심히 팔고 있다. 얼마나 감사해. 이때 산 것들 처분 못하고 있는데 연말에 처분된 거는 진짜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뭐예요? 명의 분산한 거죠. 왜? 1월부터 법인 양도세가 올라가니까. 지금은 법인이 급하게 팔 필요 없죠. 이미 6월 이후엔. 근데 왜 6월 이후에 거래량 급증했을까요? 감사하게도 사주고 있는 거죠. 매매 거래량 어때요? 7월에 늘고 8월에 또 늘고 있어요. 지금 다 이거 외곽적으로 번져나가고 있다는 거죠. 8월에도 뭐 신고 기한 많이 남았으니까 적어도 6월 수준 넘을 것처럼 보이는데 점점 더 외곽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서 여기 트램 한다고 또 뜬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사람들 모아가지고 팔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법인들 열심히 처분하고 있는 거죠. 여기 어때요? 전용 5구 7억, 6년차인데 4년차 5억. 7억대는 저렴하지 않냐? 저 가격은 합리적이라고 보세요? 전세가 반값인데 전세가율이 왜 저렇게 낮을까요? 그만큼 투기들이 가격 많이 올려놨고, 특히 동탄 같은 경우는 가격 장난질이 굉장히 심하죠. 허위 매물 신고한 게 다 거짓이었다. 그리고 담합하는 거 맨날 걸리고. 그러니까 요즘엔 담합 안 걸리게 잘 피해서 하니까 기사에는 잘 안 뜨죠. 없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마찬가지죠. 다 이렇다. 전세가 조금은 어느 정도 올려보려고 하는데 못 쫓아가고 매매가만 이렇게 올려왔다가 지금 멈췄죠 거의. 전세가 올리려고 하는데 안 올라가죠 여기서.
매물 어때요? 어이, 트램 들어온다니까. 호재가 떴네? 집값 더 오르겠네? 싶으면은 왜 그런 호재가 떴는데 최근 매물이 늘어날까요? 쭉 빠지다가. 트램이 호재가 아니죠. 호재라고 하기엔 이미 예전부터 계획이 되어 있었던 거고, 미루고 미루고 미뤄져서 이제서야 착공 들어가니까 뛰었던 게 오히려 빠져도 모자랄 판에 호재라고 올리고 있으니 지금이 기회다 하고 빨리 빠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분양도 적잖이 되고 있죠. 입주 물량 봅시다. 동탄 들어간 것만 봅시다. 동탄 아니라고 하시면은 동탄 아닌데도 동탄 쓰는데 그럼 그들한테 따지고, 여기는 요거 제외하고 공담은 전혀 아니고 서희스타일스, 동탄역, 동탄 들어간 것만 모아도 적지 않죠? 요거까지. 입주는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입주가 적어요. 상가도 공실이 엄청 많죠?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어디 있어요? 그럴 거면 평택을 가세요. 협력사들의 공장 사무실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했지만 사업장을 옮긴 경우는 거의 없다. 왜? 불편하니까. 이사 비용과 직원들의 출퇴근 여건을 생각해서 굳이 동탄에 들어갈 이유가 없다. 협력사 관계자들 이렇게 이야기했죠. 지산 사무실이죠. 완전히. 공실률 매우 높다는 거죠. 상가들은 곡소리, 광역교통의 메카 동탄 2신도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면서 계속 뭐 안전한 투자처로 부상 곡소리 나고 있는데, 자, 상가가 저렇게 안 들어오고 있다는 거. 집이야 어떻게든 뭐 갭투기를 하든 아니면은 신도시 초창기 분양할 때 싸게 분양받고 하지만 상가 공실이 저렇게 많다는 건 그만큼 수요가 안 따라준다는 얘기예요. 한번 저렇게 소문 나면은 상권 형성 굉장히 늦어지죠. 그리고 보통 아파트 단지 먼저 분양하고 단지 내 상가도 뒤늦게 분양하죠. 보통 그 가격에 맞춰서 상가 건물들도 짓죠. 그러면은 상가 분양하고 했을 때 신도시라고 엄청 띄워놓고서 가격 엄청나게 비싸게 들어온다. 근데 동탄 신도시 개발된 지가 언제예요? 되게 천천히 1동탄, 2동탄 해가지고 천천히 나눠서 개발하고 있지만 굉장히 오래됐죠. 그런데도 아직도 공실이 넘쳐나고 있다. 그만큼 조성이 안 되고 있고 정주 여건이 좋지 않다는 거죠. 교통 호재는 많죠. SRT 더럽게 비싸고 GTX 트램 언제 들어올지 모르다가 인제서야 조금씩 그냥 윤곽 나온 정도죠. 그런데 가격은 계속 뛰어났다. 자, 거기다 테크노밸리 과잉 공급이라고 하죠. 판교 테크노밸리는 성공적이라고 했는데 성공적이니까 2, 3까지 가고 있는 거죠. 그래도 여기는 서울 접근성이 좋고 판교 자체가 가깝기도 하고 거긴 정주 여건이 괜찮죠. 분당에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나마 성공적이었던 거고, 이런 것들 보세요. 이렇게 많은데 마찬가지죠. 동탄도 이렇게 들어있는 거고 대표하는 기업이 있냐. 원래 대기업 들어오고 따라서 들어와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솔직히 말하면 동탄 테크노밸리에 들어오는 건 아니죠. 다 그러니까 자족시설이라고 분양 엄청나게 해놓고 개발 엄청나게 해놨는데 막상 수요들은 들어오지 않는다. 결론 뭐예요? 동탄이 지금 트램으로 더 뜰 상황이냐? 트램이 지연된 만큼 오히려 하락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전에도 계속 뛰었는데 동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담합 심하고 누가 좀 제보 좀 해주세요. 카페나 카톡방 이런 것들 아주 암암리에 굉장히 잘하고 있을 겁니다. 왜 저게 담합이 걸리는 단지들은 왜 걸리냐? 그만큼 치밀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동탄은 치밀하게 하고 있죠. 왜? 걸린 적이 워낙 한두 번이었어야지. 2018년부터. 거품? 조심. 그리고 트램 띄우고 있는데 결국에는 동탄은 외곽 지역이기 때문에 중심부 하락해가지고 수요들 쭉 빠지면 외곽 지역 굉장히 위험해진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